이준석 대표 때문에요.
<laughs> 페이스북에 썼잖아요.
음.
대응하지 않겠다고.
근데 어쨌든 사실상 윤핵관 선언을 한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,
아, 그러니까 내가 대응을 안 하겠다고 했어요. 예? 이 감정적인 인신공격에 대해서 대응을 하면 진흙탕 싸움밖에 안 돼요. 진흙탕 싸움을 하면 국민들이, 예? 어떻게 되겠어요? 우리를 바라보는 모습이. 그죠? 그러니까 지금은 지금 정권 교체하고 또 후보만을 위해서 생각할 때다 생각해서 제가 참겠습니다.
근데 어쨌든 이 대표는 그 선대위 내부의 내밀한 정보들을 어떻게 알고 계시냐 이런 취지인데요.
아, 이제 페이스북 한번 읽어보세요. 일반적인 얘기를 했어요. 국민적 시각에서 당대표와 공보단장이 지금 부딪히는 그 현상에 대해서 내가 얘기를 한 거 아니겠어요?
음.
근데 무슨 내밀한 정보가 거기 어디 있죠?
음. 근데 뭐 임태희 실장이 어떤 이야기를 했다.
그거는 방송에서 나와서 한 얘기 아닙니까? 그게 송영길 대표가 또 그거에 대해서 공격을 했고 그 얘기입니다. 뭐 익명에 뒤에서 비판한다?
선대위
제가 익명에 뒤에서 비판한 적이 없어요. 언론인들이 더 잘 알 거예요. 또
선대위 의사결정 체계가 이제 김, 김종인 위원장 위주로 지금 좀 바뀌는 과정인데
의사결정 체계가 어떻게 해요? 글쎄, 제가 그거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하면 그렇겠지만, 에, 당의 중진으로서 얘기를 하면 선대위의 가장 책임자가, 최고 책임자가 진단을 그렇게 했잖아요. 그러면 지금 그 논란은 불식하고 최고 책임자의 진단에 따라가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? 근데 그 진단에서 또 다른 얘기를 하고 또 다른 얘기를 하면 선대위는 언제 굴러갑니까? 어, 최고 책임자가 김종인 총괄위원장이잖아요. 그럼 총괄위원장이 현재 선대위의 문제를 그렇게 진단을 했어요. 그렇게 해결하겠다 그랬고. 그럼 그대로 따라가는 게 맞지 않을까요? 저는 중진의원으로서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 진단에 대해서 또 다른 얘기를 하기 시작하면 언제 선대위가 굴러가겠어요? 지금은요, 정권 교체와 후보만을 위해 생각할 때고, 이런 인신공격에 대해서 계속 반응을 하게 되면 국민들이 볼 때는 진흙탕 싸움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. 정권 교체 아무런 도움이 안 되고 민주당에만 이룰 뿐이에요. 그래서 저는 제 일을 충실히 하겠다. 법사위도 참석하고, 예. 현역 의원이 법사위에 참석해야 될 거 아니에요.
의원님, 그 일각에서는 선대위 본부장들이 이제 다 용퇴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는데.
아니 근데 그거, 그, 그 부분에 대해서 김종인 총괄위원장께서 진단을 그렇게 하지 않으셨지 않습니까? 진단을 그렇게 했으면 진단대로 가는 게 맞죠, 지금은. 다른 사람들이 그 진단에 대해서 다 반대를 하고 또 다른 얘기를 하면 정말 이게 자중지란이 되거든요. 그래서 진단대로 가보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
이준석 대표가 선대위 직을 내려놓고 이제 밖에서 이런 비판을 계속 이제 하는 것에 대해서는 좀.
제가 대응 안 하겠다고 했잖아요. 예. 대응하면 좋을 게 아무것도 없어요. 우리 당에 도움이 안 됩니다. 예.